자, 팁오프로 일 쿼터가 시작됩니다. 양우섭, 문태종, 이대성이 문태종을 수비합니다. 떨어지면서 fadeaway 문태종 첫 슛 불발. 공의 주인 데이본 제퍼슨 이중 동작 성공합니다.
아, 제퍼슨의 득점. 일단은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서 이 세컨 찬스 득점 올렸다는 게 상당히 고무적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라틀리프 페인트 존입니다. 페이크 이후에 왼손으로 마무리합니다.
아, 높아요.
라틀리프 들어갑니다. 데이본 제퍼슨. 아, 드리블이 참 좋죠.
아, 진짜 이 개인기 하나만큼은 올 시즌 케이비엘에서 뛰는 선수의 최고입니다.
예. 이대성 드리블 베이스라인 함지훈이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꽂힙니다. 함지훈의 첫 득점. 제퍼슨 다시 빼줄 때 수비가 되나요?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Outnumber 상황. 트레일러 문태영 마무리합니다.
아, 잘 마무리해주네요.
앞서가는 울산 모비스 팔 대 육입니다. 다시 점수 두 점 차로 따라가고 있는 엘지. 베이스라인 주거니 받거니 마무리합니다. 상대 반칙.
패스가 약간 조마조마하게 들어갔었는데요.
네.
자, 라틀리프 선수가 잘 마무리해줬습니다.
파고들죠. 스피드 김시래 외곽으로 패스아웃.
아, 잘 빼줬어요.
공 돌아갑니다. 오픈 석점 꽂힙니다. 양우섭.
자, 이렇게 국내 선수들이 좀 많이 움직여주면서 이 득점에 가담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자, 골밑 비었죠. 바로 alley-oop 마무리합니다.
아, 네, 상대 허를 찌르는 그런 alley-oop 패스였네요.
라틀리. 네. 그렇습니다. 칠 대 십삼 파고듭니다. 문태종 리바운드 데이본 제퍼슨. 이번에 마무리 못했고요. tip-in 실패. 계속되는 리바운드. 양우섭이 자신있게 쏩니다. 들어갑니다.
아, 역시 빈 찬스를 놓치지 않아요.
일 분 십여 초 남아있습니다. 일 쿼터. 문태종이 그대로 쏩니다. 문태종 석점.
아, 여지가 없네요.
석점 네 개를 일 쿼터에 꽂아넣고 있는 엘지입니다.
아, 유경호 선수가 아주 재치를 잘 발휘해봤는데요. 자, 마무리가 좋지 않았네요.
네. 한 점 뒤져 있는 모비스입니다. 이제 일 쿼터 시간 얼마 없습니다. 다시 앞서는 모비스 문태영입니다. 이십삼 대 이십이. 오 점 이 초 남아있는 일 쿼터. 자, 메시가 잡고 그대로 훅슛. 아, 들어갑니다.
아, 다소 먼 거리였는데요.
네. 오늘 처음으로 부딪히는 두 선수입니다. 골밑 마무리 하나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라틀리프 실패. 자, 그대로 올라갑니다. 유병훈 마무리.
아, 과감합니다.
오른쪽 스피드를 이용해줍니다. Block shot!
아, 멋진 블락이네요.
라틀리프의 블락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 대 삼 outnumber 상황. 문태영이 가지고 갑니다. 문태영의 득점.
네, 양팀이 한 번씩 속공을 주고받네요.
예.
결코 상대의 수비를 허투루 놓치지 않는 양팀입니다.
김종규. 김종규의 첫 번째 슈팅 불발, 리바운드 제퍼슨 마무리합니다.
자, 이거거든요. 자, 김종규 선수가 주저하면 안 돼요.
네.
일단 벤슨이 막으로 나갔기 때문에 리바운드까지 빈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문태종이 돌아 나오는데요. 공 가운데 들어갑니다. 골밑 찬스.
아, 좋아요.
김종규 two hand 덩크.
자, 김진 감독이 어제 연습 때 가장 주력했던 부분이거든요.
예. 벤슨이 나와서 또 가려줍니다. 천대현이 받고 스텝 받고 올라가는 천대현 석점.
아, 모처럼 만에 외곽이 터지네요.
천대현이 외곽 숨통을 틔워줍니다.
자, 저렇게 확실히 설명해 주는 게 중요하죠.
네. 페인트 존. 자, 이번에도 속았는데요. 마무리하는 함지훈입니다.
아, 네, 함지훈 선수의 뭐,
Shot clock 한 자릿수 칠 초. 자, 그대로 올라가는 양동근 석점!
아, 들어가네요.
양동근의 첫 득점 석점으로 나왔습니다. 데이본 제퍼슨 한 번 쉰 이후에 마무리합니다.
자, 역시 벤슨 선수가 강하게 더블팀을 붙다 보니까 이렇게 제퍼슨을 주고 말았거든요.
네. 그렇죠. 다시 받는 함지훈입니다. 이대성 전진, 함지훈에게 삼 초 남은 상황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고 마무리하는 문태영.
아, 네, 이번에도 공격 리바운드를 뺏기고 말았네요.
예. 벤슨의 수비, 데이본 제퍼슨 공 빠졌습니다. 첫 패스, 아울렛 패스 연결, one hand 덩크.
아, 멋진 속공이 나왔네요.
이대성과 문태영의 눈맞춤, 멋진 속공 플레이 마무리됩니다.
아주 먼 거리에서 베이스볼 패스가 제대로 먹게 들어갔어요.
네. 양동근이 받습니다. 오 초, 삼 초. 문태영 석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문태영.
자, 문태종 선수가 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상당히 과감하게 올라갔어요.
네. 크게 갑니다. 천대현 페이크 이후에 두 점 들어갑니다. 천대현.
그렇죠. 자, 찬스가 났을 때 과감하게 올라가줘야 되는 거예요.
네. 송창용 백 스텝 석점 실패. 리바운드 엘지 김영환.
자, 송창용 선수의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저 스텝 백 점퍼인데요.
네.
자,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양우석 편안히 쏩니다. 양우석 득점. 오늘 양우석 선수는 상당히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메시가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문태종 다시 받는 크리스 메시 골밑 마무리합니다.
자, 이 대이 플레이가 완성이 됐죠.
네. 오른쪽 유병훈 점프슛 유병훈 득점. 엘지가 앞서갑니다. 오십 대 사십팔.
네. 자, 유병훈 선수 그동안 좀 던질 때 약간 주춤한 면이 있었는데요. 일단 지역방어를 깨기 위해 함지훈 선수가 나와서 이 하이 포스트까지는 잘 점령을 했는데요.
네. 아, 박구영이 쏩니다.
아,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박구영.
아, 교체 카드가 완벽히 통합니다.
자, 오늘도
오늘 백 퍼센트의 자유투 성공률. 세 번째 놓쳤네요. 크게 바운드 튀었는데요. 볼의 주인 누굴까요? 모비스인가요? 잡았습니다. 라틀리프 덩크입니다.
잘 살려냈어요.
마무리하는 울산 모비스 라틀리프.
아, 자유투 실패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케이스고요.
예, 육 초, 오 초 본인이 쏩니다. 양동근.
아, 이 쿼터에도 그러더니 양동근 선수 이 쿼터를 마무리해주는 슛을 해결해주네요.
네, 일 초 남은 상황 던지는데요. 유병훈. 자, 유병훈 첫 패스 크게 갑니다. 김종규. 자, 김종규가 가는데요. one-hand 덩크입니다.
오!
김종규의 one-hand 덩크.
아, 엄청나네요.
로드 벤슨을 상대로 one-hand 덩크를 꽂아넣고 있습니다. 문태영 다시 외곽 짧게 줍니다. 베이스라인 던집니다. 함지훈 바로 마무리하는 문태영입니다.
자, 이번에도 이 리바운드를 뺏겼어요.
네,
엘지 입장에서는 공격에서 조금 더 집중력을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네, 안쪽으로 투입합니다. 제퍼슨 마무리합니다. 문태종과 제퍼슨의 호흡 빼주는데요. 로드 벤슨 놓쳤습니다. 흘렸어요. 자, 패스 들어갔고요. 양우섭 동점으로 갑니다.
아, 엘지 스타일의 농구가 나오고 있는 거죠.
속공 마무리하는 양우섭. 육십일 대 육십일 동점. 문태영이 달리는데요. 다시 앞서가는 문태영. 아, 넣을 테면 넣어봐라.
네.
우리도 외곽으로 김영환. 제퍼슨 잡았고요. 빙글 돌면서 골밑 전진. 다시 동점. 육십삼의 점수는 누가 먼저 깰 것인지. 데이본 제퍼슨. 어, 그대로 올라갑니다.
아하!
들어갑니다. 데이본 제퍼슨.
아, 지금 거리를 두자 또 바로 점프슛으로 맞대응을 하네요.
네. 자, 시간을 좀 흘려보냅니다. 이대성 two-man game 로드 벤슨. 여기서 파울입니다.
아하, 또 파울 얻어내네요.
로드 벤슨 회심의 two-hand 덩크.
네.
하지만 제퍼슨이 막았습니다.
자, 엘... 자, 벤슨의 이 구 실패를 대비한 리바운드 대비 차원에서 투입하는 것 같네요.
첫 번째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면 한 점 앞서갈 수 있습니다.
아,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두 개 모두 집어넣는 로드 벤슨.
자, 이주원 선수 끝까지 뒤, 뒤 안 돌아보네요.
네.
<laughs>
십 초. 문태종이 받습니다. 시간 흘려보냅니다. 문태종의 석점 짧았습니다.
아, 들어가지 않네요.
리바운드 제퍼슨 블락! 로드 벤슨의 블락입니다. 자, 함지훈 크게 주는데요. 천대현 받았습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되면서 울산 모비스의 챔피언 결정 오 차전은 승리, 이제 모비스 우승까지 단 일 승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